평범한 아내였던 저는 어느 날 남편의 휴대폰 속에서 상상조차 못한 진실을 보게 됐습니다. 동호회에서 알게 된 여인과의 대화, 사진, 그리고 충격적인 영상까지. 그 순간 눈물이 아니라 차가운 결심이 먼저 찾아왔습니다. 저는 바로 변호사를 찾아갔고 상간녀 소송과 예금통장 가압류에만 백십만 원, 그리고 사건을 끝까지 밀어붙이기 위한 변호사비는 총 구백구십만 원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돈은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소송이 아니라 제 인생을 다시 세우는 과정이었으니까요. 상간녀의 집으로 소장이 전달되고 남편은 상간녀 아버지에게 따귀까지 맞으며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더 이상 남편의 선택에 기대 사는 여자가 아니다. 이야기는 상간녀와의 싸움이 아니라 무너진 자리에서 나를 다시 세워가는 기록입니다. 저는 올해 서른 중반 두 아이를 키우며 조용하게 살아가는 평범한 아내였습니다. 큰 욕심 없이 남편과 아이들 그리고 소소한 일상만 지켜지면 그게 행복이라고 믿었죠. 남편은 배드민턴 동호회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건강을 챙긴다며 더 활기차 보였습니다. 저는 그런 남편을 응원하며 간식을 챙겨주기도 하고 주말 경기에는 아이들과 함께 응원도 가곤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제 인생에 먹구름이 드리울 거라고는 단 한순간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남편의 모습이 조금씩 어긋나기 시작했습니다. 운동하러 간다던 남편이 귀가 시간이 늦어지고 휴대폰은 손에서 떨어지질 않았습니다. 세탁기에서 여성 향수 냄새가 희미하게 맡아질 때마다 마음이 철렁 내려앉았지만 저는 애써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운동 끝나고 다 같이 밥 먹었나 보지, 동호회 사람 많은데 누가 뿌렸겠지, 이런 생각으로 하루하루 불안을 눌러 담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표정은 점점 저를 피했고 눈을 마주치면 잠깐 얼어붙는 모습을 보일 때면 왠지 모를 의심이 가슴을 누르고 내려앉았습니다. 결정적인 날은 갑작스럽게 찾아왔습니다. 남편이 유난히 술에 취해 비틀거리며 들어온 날이었죠. 소파에 쓰러져 잠드는 남편을 보며 저는 처음으로 정말 어떤 일이 있는 걸까 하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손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남편의 휴대폰을 집어들었고 지문 잠금이 풀린 채 그대로 켜져 있었습니다. 그때 화면에 떠있던 메시지 하나. 그 순간부터 제 손끝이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남편과 어떤 여자가 주고받은 대화, 함께 찍은 사진, 그리고 충격적인 영상까지 화면 속 두 사람은 너무도 자연스럽고 너무도 가까웠습니다. 배드민턴 동호회에서 남편이 유독 챙겨준다는 그 노처녀 회원이었습니다. 휴대폰을 내려놓았을 때 저는 울지도 않았습니다. 감정이 터지기 전에 오히려 머리가 차갑게 식어버렸습니다. 남편에게 따질 힘도 소리를 지를 기운도 없었습니다. 단 하나, 이건 말로 해결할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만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그날 밤 저는 변호사 상담 예약을 잡았고 다음 날 오전 첫 시간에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마음은 이미 결정돼 있었어요. 상간소송, 가압류, 증거 제출. 제 인생에서 이런 단어들을 이렇게 담담하게 받아들일 날이 올 줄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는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남편보다 나 자신을 먼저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변호사에게 상담을 마치고 소송과 가압류 절차까지 모두 진행한 뒤 집으로 돌아온 저는 묘한 적막감을 느꼈습니다. 예금 통장의 가압류는 백십만 원이나 비용이 들었지만 돈은 중요하지 않았어요. 겉보기엔 아무것도 변한 게 없었지만 제 일상은 이미 어딘가 틀어져 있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평소처럼 밥을 차리고 집안일을 하는 모습을 보며 아무것도 모르는 듯 행동했죠. 하지만 저는 그 모든 순간이 낯설었습니다. 이제 이 사람은 더 이상 내 편이 아니라는 사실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으니까요. 남편이 웃는 모습을 볼 때마다 그 웃음이 진심인지 죄책감인지 아니면 무지한 안도감인지 헤아리고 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며칠 뒤 변호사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소장이 상간녀 집으로 송달됐다는 소식이었죠. 그 여자는 부모님과 함께 사는 미혼이었고 소장을 받은 사람은 우연히도 그 여자의 아버지였습니다. 딸이 유부남과 그런 추한 관계를 맺었다는 사실, 무엇보다 영상까지 증거로 제출됐다는 내용을 읽었을 때 아버지가 어떤 심정이었을지 굳이 상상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이 퉁퉁 부은 얼굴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는 한참을 머뭇거리다 말하더군요. 그 상간녀 아버지를 만났어. 짧은 한마디였지만 남편의 표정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따귀를 세게 맞았다고 했습니다. 저는 잠시 남편을 바라보다 고개를 끄덕였을 뿐입니다. 속이 시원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내가 선택한 행동의 대가를 이제야 받는구나 하는 냉철한 생각이 더 깊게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의 태도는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휴대폰을 감추던 버릇이 사라졌고 저와 눈을 마주칠 때마다 미묘한 불안이 비쳤습니다. 아마도 상간녀 집안에서 난리가 난 뒤 남편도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걸 깨달은 모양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내 제게 묻지 못했습니다. 너 알고 있는 거야? 라는 말조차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죠. 저는 그 침묵을 보며 오히려 마음이 더 단단해졌습니다. 이제 무너지는 쪽은 남편이지 내가 아니었습니다. 남편의 흔들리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이상하게도 감정이 잠잠해지고 이 상황을 어떻게 이어갈지 차분하게 정리할 힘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소장이 전달된 뒤 벌어진 작은 파란들은 제게 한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나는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남편을 용서할 것인지 완전히 관계를 정리할 것인지 아직 결론을 내릴 수는 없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이제 나는 남편보다 더 냉정하고 더 단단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 저는 상간녀의 생일 날짜를 알아낸 뒤 그날 맞춰 변호사님께 사실조회 신청을 넣어달라고 변호사에게 부탁했습니다. 누군가는 잔인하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그건 복수라기보다 제 삶을 되찾기 위한 다짐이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누구에게도 흔들리지 않고 제 결정과 제 감정을 지켜낼 시간이 온 겁니다. 소송이 시작된 뒤 남편의 행동은 눈에 띄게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저와 단둘이 마주 앉아 밥을 먹을 때면 숟가락을 들었다 내려놓았다 반복하며 말을 고르기 바빴고 자꾸만 제 표정을 살폈습니다. 과거에는 감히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예전 남편은 제가 어떤 감정을 가지든 늘 무심했고 책임을 다른 데로 돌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작은 기침 소리에도 놀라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 태도를 보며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저 사람이 나를 두려워하는구나. 이 상황 자체가 서글프면서도 묘하게 제 마음을 가라앉히는 힘이 됐습니다. 며칠 뒤 변호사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상간녀 가족이 매우 격앙돼 있다고 했습니다. 특히 아버지는 딸을 질책하며 남편에게 한 행동을 심각하게 후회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 가정이 산산조각 나는 모습을 상상하니 복잡했습니다. 한편으로는 그래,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지 싶었고, 또 한편으로는 딸을 그렇게 키워낸 부모의 마음도 이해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상간녀 본인은 직장을 쉬고 집 밖으로 거의 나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주변 시선과 부모의 실망, 그리고 법적 대응이 한꺼번에 덮쳤을 테니까요. 하지만 그 상황을 들으면서도 저는 이상하리만큼 담담했습니다. 누가 무너지고 누가 울부짖든 이제 그게 제 감정을 흔들지는 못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제게 큰 깨달음을 주었습니다. 남편에게 상처받고 배신당했을 때의 저는 무너졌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저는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서서 제 표정을 살폈습니다. 불안으로 떨던 눈빛이 어느새 단단해졌고 입술의 떨림도 사라졌습니다. 이혼을 할지 관계를 정리할지 아직 결정하지 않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더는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는 사람이 되어가고 있다는 것. 남편이 다가와 말을 걸 때도 예전처럼 마음이 흔들리거나 분노로 목소리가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제가 차분해질수록 남편은 더 당황했고 더 초조해 보였습니다. 그는 이제야 잃어버린 것에 무게를 실감하는 듯 했습니다. 밤이 되면 여전히 마음 한구석이 저렸습니다. 하지만 그 상처를 끌어안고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조용한 방 안에서 상간녀의 생일 날짜를 적은 메모를 가만히 바라봤습니다. 그 날짜에 맞춰 진행될 사실조회, 그 뒤에 이어질 절차들, 그 모든 과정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제 삶을 되찾는 시간표 같았습니다. 이제 끝까지 간다. 작게 내뱉은 말이 방 안에 울렸습니다. 슬픔을 딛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은 결코 쉽지 않지만 저는 이미 그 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는 다시 나를 찾는 시간이 기다리고 있음을 알았습니다. 어느 날 저녁, 남편이 평소보다 일찍 귀가했습니다. 어색한 침묵 속에 마주 앉아 밥을 먹는데 젓가락질도 제대로 하지 못하고 허공만 바라보더군요. 결국 남편이 떨리는 목소리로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우리 무슨 일 있지? 그 순간 저는 잠시 남편을 바라보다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일을 묻는다는 게 어이가 없기도 했지만 그 한마디에 남편의 두려움이 그대로 스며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전 같았으면 눈물을 흘리거나 소리를 질렀겠지만 저는 그 모든 감정을 가라앉힌 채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잘 알고 있을 텐데 왜 나한테 묻지? 남편은 한참 동안 말문을 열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마지못해 내뱉었습니다. 나 정말 잠깐 흔들린 거였어. 감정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미쳤던 것 같아. 흔한 변명. 너무 뻔해서 오히려 마음이 더 텅 비었습니다. 남편은 손을 떨며 더 말했습니다. 누가 먼저 연락 온 건지도 모르겠고 그냥 내 잘못이야. 알아. 저는 남편의 고백을 들으며 묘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후회를 하는 것 같지만 그것이 진심인지 다 드러난 상황을 무마하기 위한 말인지 명확하지 않았습니다. 무엇보다 남편이 미쳤다라고 말할 정도로 자신을 합리화하는 모습이 씁쓸했습니다. 그는 아직 상황의 심각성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대화가 끝날 무렵 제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변호사였습니다. 상간녀 측에서 합의를 원한다는 연락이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소장이 전달된 뒤 상간녀는 집 밖으로 거의 나오지 못하고 부모와의 갈등도 깊어졌다고 했습니다. 그 때문에 합의금을 주더라도 일이 조용히 마무리되길 바란다고 했죠. 변호사의 설명을 듣는 동안 제 머릿속은 복잡하게 돌아갔습니다. 합의를 해도 소송을 끝까지 가도 상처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 제 삶의 방향이 결정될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제 반응을 살피며 불안한 눈빛을 보냈습니다. 그 모습이 오히려 제 선택을 더 신중하게 만들었습니다. 남편의 감정이 아닌 오직 나를 위한 선택을 해야 할 때였습니다. 그날 밤 아이들까지 잠든 집 안에서 저는 소파에 혼자 앉아 오래도록 생각을 이어갔습니다. 이 사람과 결혼해 살아온 시간, 아이들과의 추억, 그리고 남편의 배신. 마음 한구석이 저렸지만 이상하게 눈물이 나지 않았습니다. 대신 차갑고 명확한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내 인생에서 중요한 건 남편이 아니라 나다. 상간녀 측의 합의를 받아들일지, 소송을 끝까지 밀어붙일지, 이혼을 선택할지 아직 정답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이제 저는 남편의 말이나 주변 시선이 아니라 제 삶을 주도하는 자리로 돌아가고 있다는 것. 그 사실 하나가 저를 버티게 해주었습니다.
상간녀 측의 합의 요청 이후 제 마음은 오히려 더 무거워졌습니다. 합의금만 받고 끝낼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마무리하고 나면 제 안의 상처가 정리될까? 남편에 대한 배신감은? 다시 이 사람과 정면으로 마주하며 같은 생활을 이어갈 용기가 있을까? 이런 질문이 하루에도 몇 번씩 저를 흔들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아이들 생각해서라도 참고 넘어가는 게 낫다. 남편이 후회한다니 다시 쌓아보면 어떻겠냐 같은 말을 했지만 그 어떤 말도 제 마음에 닿지 않았습니다. 이번만큼은 누구의 조언도 아닌 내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야 했습니다. 며칠 뒤 남편이 조용히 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말없이 앉아있던 남편은 갑자기 고개를 숙이고 울먹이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다시는 절대 그런 일 없을 거야. 언젠가에 저는 그 눈물을 보며 흔들렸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의 저는 달랐습니다. 남편의 사과를 받아들이고 말고는 제 선택이었고 죄책감을 느낄 필요도 없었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울든 말든 그건 내 결정에 아무 영향이 없어. 그 말이 나오자 남편의 눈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남편에겐 충격이었겠지만 제겐 비로소 제 자신을 지켜낸 순간이었습니다. 고심 끝에 저는 합의를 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돈 몇 푼으로 이 모든 상처를 덮는 건 제 방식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상간녀 측 변호사에게 법대로 진행하겠다는 의사를 전했고 그 순간 이상하리만큼 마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마치 오래 묵은 돌덩이가 가슴에서 굴러 떨어져 나가는 느낌이었죠. 그리고 남편에게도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지금 이 과정이 필요해. 당신이 어떻게 나오든 나는 나를 위해 끝까지 갈 거야. 결혼 생활을 유지할지 혹은 각자의 길을 갈지는 아직 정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하나는 분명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남편의 선택에 기대어 사는 여자가 아니라는 것. 소송 서류를 다시 정리하며 저는 제 삶을 돌아봤습니다. 오랜 시간 아내이자 엄마로 살면서 잊고 지냈던 나라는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남편의 배신은 아프고 고통스러웠지만 그 사건을 통해 저는 제 자신을 되찾았습니다. 앞으로 어떤 길을 선택하든 저는 더 단단해질 겁니다. 누군가가 아닌 나를 위해 살아가는 삶이 시작될 테니까요. 창밖으로 새벽빛이 들어오자 저는 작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부터 내 인생은 내가 만든다. 그 조용한 다짐은 목소리가 아닌 마음 깊은 곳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분명했습니다. 무너진 게 아니라 다시 세워지고 있는 중이라는 걸. 상간녀 소송도, 가압류도, 그리고 천만 원 가까운 변호사비까지 쉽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을 지나오며 저는 한 가지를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상처는 내가 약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너무 오래 참고 버텼기 때문에 깊어진다는 것. 남편의 배신은 제 삶을 무너뜨린 것 같았지만 그 무너진 자리에서 저는 오히려 더 단단한 나로 다시 일어섰습니다. 누구의 아내도 누구의 엄마도 아닌 나를 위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으로요. 앞으로 어떤 길을 걷게 될지는 아직 모르지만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제 제 인생의 주인은 남편도 상간녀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이라는 것. 오늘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진짜 사연이 여러분께 작은 힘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 한 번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